여기 지도를 볼 수가 있는데 지명 표시를 잘 정리를 해놨더라고요. 그냥 확대해 가지고 터치해 가지고 한자로 이제 확인하면 됩니다. 자, 여기다 보면 이 한반도 이제 지도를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확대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우리가 그 전라도로 알고 있는 지명이 여기 충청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이제 터치하면은 왼쪽 편에 이제 한문이 여기 충청도라고 이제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도 데이터는 이렇게 제작을 해야 돼요. 이렇게 이 한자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정확하게 한문으로 표시를 해줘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위쪽에는 보면 여기 우리가 충청도로 알고 있는 데는 여기는 전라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팔도가 어느 시점인가 이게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 한반도 팔도가 좀 이상한 팔도다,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경상도는 원래 이제 위치에 이제 표시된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아래쪽에 한번 봅시다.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에 한번 봅시다. 자, 여기에 이제 대마도가 이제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럼 여기서는 제주가 어디겠습니까? 제주 여기 있네요. 자, 그리고 계속 한번 봅시다. 자, 지도를 좀 축소해 보면 여기 이제 일본이 이제 보이죠? 자, 여기 보시면 요 일본국이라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때의 수도는 여기네요. 여기 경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유고국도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되죠. 자, 계속 봅시다. 아, 여기 있네요. 자, 유고국은 이 지도로 보면은 이게 대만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유고국 돼 있죠. 자, 유고국의 대만에 보면 이게 중산왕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전체에 한번 지도로 볼게요. 자, 보시기 바랍니다. 요 대만 맞죠, 여기? 자, 그리고 이 지도에 아주 중요한 기록이 딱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세계 최초로 공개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이 지도는 일본에서 미리 공개했지만 우리 학자들이나 전세계 학자들이 이 지명을 못 찾았죠. 그런데 제가 찾아가 이제 보여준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요 지명을 이거 볼 수가 있죠. 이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터치하면은 여기 나오죠. 자, 여기 보면은 표시가 있는데 이게 뭐라 적혀 있습니까? 그리고 왼쪽에도 보면 이 표시 하나 있죠. 여기 뭐라 적혀 있습니까? 자, 앞전에 제가 문자를 복사했는데요. 이게 문자가 울릉이 됩니다. 그리고 왼쪽 편에 있던 게 이게 강산이라는 문자가 됩니다.
보통 울릉도 옆에 우산국이 있었다고 많이 설명을 하지요, 여러분들. 예, 그래가 제가 이제 우산이라는 이 지명도 제가 이제 붙여놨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다르냐면, 이 간이라는 이 글자는 여기 중간에 이렇게 딱대기 하나 보이잖아요. 이게 뚜루곤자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산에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딱대기 하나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 끝에 이렇게 뾰족하게 위로 탁 솟구쳤지요. 이게 갈고리 글자가 되겠습니다. 이 차이점으로 인해 가지고 약간 다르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아주 미세하게 다르죠. 그리고 언뜻 보면은 이게 우산하고 이 간산이 이게 같은 것으로 이제 보이는데 실제로는 다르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럼 울릉도에 있는 이 옆에 있는 섬은 이거는 우산이 아니라 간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울릉도하고 우산국이 이게 표시되어 있는 그 지도 하나 있죠. 그 신중동국 예지성남에 그 지도 하나 있지 않습니까? 자, 제가 신중동국 예지성남에 팔도 총도의 지도를 찾아놨습니다. 여기 이제 지도를 확대해 보면 여기나 보면은 이게 충청도가 요 위쪽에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그리고 전라도는 현재 여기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현재 표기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일본에서 그려놓은 지도하고 좀 다르죠. 자, 여기 경상도는 현재 위치하고 똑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 나오지요. 자, 울릉도 나오지 않습니까? 자, 여기는 우산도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은 갈고리 글자로 이렇게 탁 튀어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잘 안 보이시나요? 좀 확대 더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은 뚫곤자가 아니고 갈고리처럼 생겼다고 이 갈고리 글자가 딱 돼 있죠. 자, 그런데 앞전에 일본에서 이제 표기한 거는 보면은 울릉도는 이제 맞는데 여기 부산에 대한 이게 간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뚫곤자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신중동국 예지성남에 여기 우산도라고 되어 있으면 이게 울릉도 옆에 보면은 그 죽도라는 쬐매한 섬이 있어요. 그 섬을 말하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울릉도를 찾아놨는데요. 울릉도의 우측에 보면은 여기에 이 섬이 하나 보이잖아요. 이 섬이 요즘은 죽도로 불립니다. 이 섬을 표기해 놓은 거예요. 이게 이제 우산국으로 이제 표시되어 있다, 이제 그런 설명이 됩니다. 이게 우산국, 이게 울릉도고. 근데 일본 고지도 보면 여기가 이제 간산으로 표시가 되어 있다, 그런 설명이죠. 그리고 실록의 내용을 보면 여기 이제 독도 이래 나오지 않습니까? 이 독도가 송도라 적혀 있어요. 송도. 근데 일본에서 이 독도가 죽도라고 이야기하죠. 순 엉터리입니다.
일본에서 보는 그 문서 있지 않습니까? 독도가 자기네 땅이 아니라는 그 문서 내용의 그 지도가 하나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이 독도가 송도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울릉도가 죽도라고 이제 표기되어 있어요. 실록의 이제 내용으로 보면 이게 세종실록 23권 세종 6년의 기록을 보면은 이게 1424년의 기록인데 세종이 중국 대륙에 있었다는 것을 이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영상 찍으면서 세종대왕이 중국에 있었다는 그런 내용을 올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제가 예전에 찍어놓은 영상이죠. 대조선의 평양은 두 곳에 있었고 세종대왕은 대륙 중국에 있었다. 이 내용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록으로 보면 대륙 양자강의 난징을 이제 설명하는 부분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거 서강이라는 이 지명으로 이제 확인할 수 있다. 태조 이성계께서 여기 계셨다. 난징궁에 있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